개인적으로는 법인을 설립해서 부동산 투자를 하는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헬로우, 형사 부동산 전문 이승은 변호사입니다. 최초 만뷰 주인공이셨던 박민지 회계사님을 모시고 오늘은 법인의 개념이 무엇이고 법인을 설립해서 부동산을 투자할 때 장점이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회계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 무주택자이신 경우에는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에 1세대 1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법인 설립까지는 이제 추천을 드리지 않을 것 같고요. 개인이 다주택을 이제 소유하고 계신 경우에는 명의가 분산되기 때문에 1인 법인을 설립하셔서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것도 고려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주택자가 부동산을 추가로 취득을 하려고 할 때 1인 법인을 설립하고 부동산을 투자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법인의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우선 법인과 개인은 독립된 실체예요. 그래서 법인은 법에서 인격을 부여한 단체라고 보시면 되고요. 개인과는 분리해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보통 한 몸이라고 생각해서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법인 통장에서 돈을 마음대로 인출해서 사용하시는 경우 횡령이 되는 거거든요. 그게 왜 횡령이냐, 내 돈 내 마음대로 빼서 쓰는 건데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법적으로 보면 남의 돈을 내 마음대로 쓰는 거죠. 그래서 특히 1인 법인의 경우 대표님들이 또 1인 주주시니까 경제적으로 보면 한 몸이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런데 이제 법적으로 보면 구분된 실체라는 거를 유념을 하셔야 합니다.
이제 소득세는 어쨌든 소득 구간에 따라 6에서 45%가 부과되는데 법인의 경우에는 소득세가 아니라 법인세가 부과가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법인세의 경우에는 어쨌든 과세표준 금액에 따라 10에서 25%가 부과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법인을 설립을 해서 사업을 투자를 하고 운영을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한 거 아닌가요?
위에서 말씀드린 개인과 법인의 구분과 맥락을 같이 하는 부분인데요. 개인은 소득세 신고 납부 의무가 있고 법인은 법인세 신고 납부 의무가 있는 건 맞아요. 근데 법인에서 법인세 납부하고 난 금액이 개인의 자산은 아닌 거죠. 결국 해당 이익이 대표자 개인에게 넘어오려면 근로소득 혹은 배당소득의 형태로 소득을 가져오셔야 해요. 근로소득의 경우에는 타 소득과 합산해서 소득 구간에 따라 6에서 45%의 세율이 적용이 되고요. 배당소득의 경우에는 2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14%의 세율로 분리과세 되지만 2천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결국 타 소득과 합산해서 종합소득 세율이 적용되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단순히 소득세율이 법인세율보다 낮다고 해서 법인으로 투자를 하는 게 무조건 유리하다고는 볼 수는 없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그러면은 법인으로 투자를 하는 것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우선은 주택수의 분산에 따른 세제상의 이익이 있을 수 있어요. 주택을 여러 개를 가지고 계실 경우에 그건 개인 명의로 이제 다주택자가 되시는 거잖아요. 이런 경우에 법인을 설립해서 법인 명의로 주택을 취득하시게 되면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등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죠. 하지만 최근 이제 법인의 부동산 투자를 제재하는 개정들이 나오면서 법인으로 주택을 취득 시에 취득세 감소 효과를 누릴 수가 없게 되었고, 종합부동산세 같은 경우에도 법인의 경우 이제 공제되는 금액이 없고 세부담 상한율이 적용되지 않아서 결국은 개인 명의로 취득하는 게 유리할지 법인 명의로 취득하는 게 유리할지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실 필요는 있어요.
법인으로 투자할 때 장점으로 두 번째의 경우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두 번째로는 이제 세후 처분 이익이 증가될 수 있어요. 개인이 중과세 대상 주택을 양도하면 통상 차익의 60에서 70%가 세금이 부과되는데 법인의 경우에는 30에서 40% 수준의 세율을 부담하시면 되거든요. 물론 양도 남은 이익을 다시 개인의 소득으로 가져오시려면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근로소득이나 배당소득의 형태로 가져올 때 또 세금이 발생을 하게 되지만 기본적으로 양도세, 중과세보다 세부담이 더 낮은 것이 일반적이고요. 혹은 법인의 해당 처분 이익을 유보시켜서 다시 재투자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법인 명의로 거래를 하시는 게 유리하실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비용 처리 여부인데요. 이자 비용이나 판매 관리비 같은 경우 개인의 경우에는 양도소득세 계산 시에 이거를 필요경비로 처리하시긴 힘들어요. 근데 법인의 경우 양도소득세 계산 시에 필요경비로 산입해서 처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완전히 무관한 비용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필요경비에 산입할 수 없겠지만 경계선상에 있는 비용들이 있을 거잖아요. 경비에 산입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는 선택적 사항일 수 있고요. 이제 리스크가 완전히 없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전문가분들과 논의를 한번 해보시는 거를 권고를 드립니다.
네 번째 장점이 무엇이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이제 부의 이전이 용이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법인 설립 시점부터 자녀를 구성원으로 해서 법인을 설립하는 경우에는 부동산 투자의 이익을 다시 개인의 명의로 가져오지 않으시고 재투자를 하시고 법인에 남아있는 주식의 가치가 상승하기 때문에 다시 개인 명의로 가져와서 자녀에게 증여해 주시는 방법보다는 세 부담이 낮게 자녀한테 부의 이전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법인을 설립해서 부동산 투자를 하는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회계사님, 그러면은 법인 설립 이후에 법인의 업무 기장이나 이런 것도 담당을 하시나요?
법인 설립과 관련해서도 업무를 하고 있고요. 세무 신고 의무나 그런 관련해서도 저희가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법인 설립과 관련된 기장이 필요하신 분 있으면 박민지 회계사님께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법인으로 부동산 투자를 하는 경우에 이제 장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다음번에는 이제 법인으로 부동산 투자할 때의 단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SNS에 널리 널리 퍼뜨려 주세요. 감사합니다.